안녕하세요, 팬돌입니다. 자, 비트코인이 지루한 횡보 장세를 뚫고 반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을 통해 계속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격 변동성과 거래량이 줄고 있는 모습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조만간 거래량도 늘고 가격에 대한 변동성도 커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뉴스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해외 분석가도 큰 움직임이 조만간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면 가격 상승이 나온 이후에 21선과 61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하락장으로 진입을 하고, 이렇게 하락장으로 진입을 하고 다시 한번 바닥을 찍은 뒤에 마켓 사이클 법칙에 의해 회복 기간을 걸치고 나서 상승장으로 이어질 수 있겠다라고 볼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차트를 보시는 것처럼 하락이 시작될 수 있겠다는 신호가 떴음에도 불구하고 이전에 지지를 받아준 가격대 부근에서 다시 한번 지지를 받으며 횡보해주는 변수가 나왔기 때문에 해당 가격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추가 가격 상승이 나올 수 있으니 1100만원 아래에서 매수하셔서 추가 상승을 기다릴 것을 추천드렸죠. 하지만 일부 해외 전문가는 지금 비트코인은 투자하기 적합하지 않다라고 주장하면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는데요. 지금 기사를 보시는 것처럼 어떤 해외 전문가의 주장에 의하면 지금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이유는 북반구 지역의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떠났기 때문에 거래하는 사람들이 줄어들게 되면서 거래량도 줄고 가격이 횡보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항상 여름 시즌이 다가오면 횡보하는 모습이 나와주었기 때문에 여름 휴가철에는 비트코인과 주식 모두 매매하기 적합하지 않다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북반구 지역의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갔기 때문에 가격 횡보가 나오는 것이다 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2019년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게 되면 2019년 여름 휴가 시즌에 횡보는커녕 최고점을 찍는 아주 활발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2018년에는 오히려 바닥을 찍고 단기적으로 상승해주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북반구 지역의 사람들이 여름 휴가를 가서 비트코인이 횡보하는 것이다 라는 주장은 그냥 재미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눈치 빠르신 분들은 발견하셨을 텐데요. 2018년에 상승해주는 모습, 그리고 2019년에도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고 하락으로 이어지긴 했지만 어찌됐건 여름철에 상승이 나와주었죠. 그럼 우리는 지금 차트를 봤을 때 하락으로 갈 수 있는 신호가 뜨긴 했었지만 지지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올 여름에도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1100만원 이하에서 매수하실 것을 추천드렸던 것입니다. 지난 영상을 보시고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보고 계실 텐데요. 그럼 매도는 언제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비트코인 일봉 차트를 확대해서 본 차트의 모습이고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핑크색 선인 5일 이동평균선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5일 이동평균선을 집중해서 보시게 되면 우리는 비트코인이 언제 하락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이럴 때는 단기적인 수익을 보는 것이 좋은데요. 지금 비트코인이 5일선을 따라서 올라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비트코인 가격이 보시는 것처럼 5일선을 이탈할 때 이때 매도하셔서 수익을 챙기시고, 이 5일선을 이탈한 뒤에 다시 한번 5일선 위로 올라주는 모습이 나온다고 한다면 5일선을 돌파할 때 이때 다시 한번 매수하셔도 좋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트코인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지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99%는 업비트, 빗썸, 코인원의 거래소 중 한 군데 이상은 사용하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코인 투자자라면 알트코인에 투자해본 경험은 다들 있으실 겁니다. 알트코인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비트코인에 비해 상승률이 높기 때문에 단기 투자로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것이고, 단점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손실도 그만큼 커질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제가 그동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손절 라인 잡는 방법을 계속해서 알려드렸고, 알트코인에 투자하실 때도 손절 라인을 지키면서 그동안 제가 알려드린 투자 방법과 앞으로 알려드릴 투자 방법을 참고해서 알트코인에도 투자를 하신다면 더 높은 수익률과 더 재밌는 코인 투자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업비트에 상장된 카바코인을 보시게 되면 15% 상승했다고 뜨지만 5분봉으로 봤을 때 상승 이후 하락이 나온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카바코인으로 수익을 보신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카바라는 코인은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바이낸스와 코인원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입니다. 카바코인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카바코인이 그동안 많이 올라주었고, 가격 상승 이후에 고점 부근에서 평소보다 많은 거래량이 나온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가격이 많이 오르고 나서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터진다면 세력은 매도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진 뒤에 단기적인 조정을 받고 dead cat bounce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오긴 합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 고점을 찍고 하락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을 상장시켰다는 건 좀 아쉬운 선택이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들고, 요즘 업비트는 신규 상장만 하면 이렇게 하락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업비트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신규 상장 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은 비추천드리고, 기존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 중 상승 가능성이 높은 코인에 투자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실 알트코인 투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업비트보단 빗썸을 더 선호하실 텐데요. 빗썸에 상장된 DVP 코인의 일봉을 보시면 거래량 없이 가격 하락이 진행된 이후 지지라인을 만들어주는 구간이 나오고 세력의 매집봉이 나온 이후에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럴 때는 지지라인 부근에 사서 손절 라인만 지켜서 투자하신다면 최대 123% 정도 수익 실현할 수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 없이 하락이 나온 뒤 횡보를 해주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런 모양의 캔들이 나온 종목은 급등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관심 있게 지켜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이 코인은 100%가 넘는 상승이 나왔지만 이 장대양봉 길이의 절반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다시 상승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지만 양봉 길이의 절반을 이탈한다면 20%가 넘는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초보 투자자분들은 DVP 코인보다는 다른 알트코인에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은 업비트와 빗썸에서 가장 큰 관심을 받았던 알트코인에 대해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상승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평소 궁금하셨던 알트코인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참고해서 영상을 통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더 다양한 코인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